그대로 갔고. 어? 한사리피싱? 어이구야, 한사리피싱 오늘 조황이 좋은데요. 이봐 이봐. 와, 한사리 피싱에서 오늘 대박이 쳤구만. 좋았어. 오늘 한사리를 타고 갈도로 가가지고 여러분, 허허, 최고급 횟감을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옹아. 어이구야, 오늘은 백색 나옹이도 있네. 허허, 아이고, 나옹이 지키고 있구만. 나옹 봐봐라. 허허, 잘 생겼네. 나옹아, 갔다 올게. 동생 갔다 올게. 빠이빠이. 금이 한양 갈게. 아이고, 짰어. 감사합니다. 보입니까? 와, 바로 갯바위가 썩었다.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이거. 나중에 또 오해할라. 와, 청소 좀 먼저 하고 갈게. 와, 진짜 엉망이다. 자, 채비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채비는 오늘 찌는 빅스타 찌 제로 C를 잡았고요. 조수기 큰 거 달았고, 그리고 원줄은 아라플렉스 2호 G버스터 요래 가지고 직결로 매가지고 낚시 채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여기는 갈도입니다. 갈도. 포인트는 좋다. 뭐 매섬 같은데요. 작년에 한번 서봤던 자리인 것 같아. 여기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채비는 다 했고 한 마리 잡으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고급 어종 <laughs> 과연. 자, 바늘을 안 묶었거든. 바늘을 묶고 하겠습니다. 선장님한테 팁을 좀 들었는데 어제 돌돔이 많이 나왔다 하더라고요. 돌돔 잡으려고 하면은 오늘 어찌 해야 된다? 야무치 해야 된다. <laughs> 일단 한 마리 잡고 오겠습니다. 후딱 후딱 한 마리 잡아야지 뭐. 밑밥을 좀 많이 줘야 됩니다. 오늘 10시 반까지 낚시할 수가 있어. 지금 시간이 5시 반이거든. 그러면 딱 얼쭉 5시간 하겠죠. 밑밥을 많이 겠다. 근데 밑밥을 많이 개가지고 자, 주겠습니다. 물이 우에서 좌로 가네요. 우에서 좌로. 밑밥을 좀 많이 줘갖고 집어를 시킨 한 다음에 해야 된다. 자, 아 해라 물고기. 행이 맞다. 물고기들아 밥 들어간다. 아 하세요. 자, 딱 저기다가 캐스팅 하겠습니다. 새벽 시간이라 가지고 좋다. 자, 첫 캐스팅. 첫 캐스팅 딱 넣어 갖고 뒷줄을 한 번만 딱 풀어주고. 야, 자리돔이 왔어. 자리돔들이 왔네. 와, 이거 많이 왔는데 자리돔이. <laughs> 평강을 안 껴도 보입니다. 오늘 미끼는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왔다. 벵에경단 모르니까 혹시 항상 미끼 3개 정도 준비를 해야 된다. 요거는 갯지렁이, 그리고 요거는 혼무시. 아이고, 아이고. 아, 입질인 줄 알아. <laughs> 조류가 흘러간 기가 뭔데? 와, 원줄 팍 땡기가 빼던데. 잡아였나? 봤지? <laughs> 딴짓하면 입질 온다고. <laughs> 여기서 핵심은 미끼는 3개 정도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대체 미끼 한 번 더 입질 같은 느낌이었으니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크릴로. 자, 원판은 대가리 있는 걸로, 대가리 있는 걸로 딱 해갖고. 선장님이 입질 받으려면은 깊숙이 내리지 말라더라고. 3, 4m 그 정도에서 입질 받아야 된다 하더라고요. 무엇이 됐든 좋다. 갯바위 와, 뭐라도 나올 것 같습니다. 뭐라도 나올 것 같아 진짜. 와, 아침 좋은 시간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뒷줄을 조금씩 조금씩 풀어줄게. 바로 훅 가가 빈다더라고. 고기들이 있으면은 바로 물어 죽긴데, 그지? 바로 안 온다. <laughs> 보통 1시간 정도는 해야 오더라고요. 자, 5시 반 좋게 한번 시작해 봅니다. 이쪽이 동쪽인가 봐. 딱 해가 이쪽으로 올라옵니다. 선글라스 껴야 되나? 뒷줄을 많이 풀어주지 말라 했는데. <laughs> 물이 지금 본류가 칼칼칼 가고 있어요. 보이지? 앞에 칼칼칼 갑니다. 예. 뭐라도 잡힐 것 같은데 아직 없나? 혼무시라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나마 오늘은 안개가 별로 없다. 와, 바람도 불어주고 낚시하기 좋은데요. 아, 입질이 아니고 조류였네, 조류. 입질 같으면 그지? 와락 가가 낀데.
자, 좋다. 좋아. 견제를 딱 해주라 하더라고요. 견제를 해볼게. 선장님 말이 맞는지. 좋은 시간입니다. 와, 낚시 시간이 짧아 놓으니까 스릴이 있다 지금. 근데 뭔가 나올 것 같은. 너울이 오는데. 아, 너울이 와. 아까 여기에 파도가 바로 치피더라고요. <laughs> 내 등을 좀 보고 있어. 내 카메라는 소중하니까. 안 치나? 아, 안 치는데. <laughs> 호들갑이었네. <laughs> 호들갑. 쏘리 합니다. 쏘리 쏘리. 낚시 안 하고 지금 아이고 딴짓 해갖고 이거. 자, 최고 보종 나와줘. 어찌 댕기고. 어제는 막 타작했던데. 어이? <laughs> 너무 성급하면 안 돼. 느긋하이. 장갑을 딱 끼고 하면 되겠다. 예. 낚시는 딱 크릴 낚시 딱 재밌다 아닙니까, 그지? 재밌는 낚시인데 이게 매섬 같은데 여기가. 한번 서봤던 자리라 작년에. 너무 조급해 하면 안 됩니다, 맞지? 1시간 정도는 여유를 두고 딱 해야 돼요. 너무 빨리 갈라 했다, 김과장. <laughs> 예. 하여튼 너무 빨리 갈라 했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가야지, 맞지? 뭐, 급하다고, 씨. 혼자 설레발을 해봤습니다. 바로 한 마리 잡는 걸로. 오늘은 진짜 기필코 잡아가지고 와이프하고 먹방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고 싶은데요. 와이프가 좋아하던데 최고급 어종. 돌돔아 나와줘. 돌돔. 이 아드레날린이랑 도파민이 나오려면은 잡혀야 돼. 잡혀야 되는데 그래. <laughs> 인상이 억수 꼬그러진다. 텐션이 안 올라와. 와. 잡혀야 텐션이 올라오겠네, 그지? 기다려 보이소. 1시간 되면 온다. 1시간 되면 와. 왔다. 와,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와, 뭔데? 와. 와, 뭐고? 와, 터집있다. 와. 채비 회수 하려고 하는데 살짝 했는데 터집있어. 바늘이 나가밌다. 와. 부실인가? 아.
아이, 죄송합니다. 아이고, 한 마리 왔는데 돌돔이었나? 사자 돌돔? 와, 사자 돌돔이었는 것 같은데. 와, 어찌 그렇노? 야, 딱 아깝다, 아까워. 살짝 채비 회수하는데 딱 잡혔으니까 아마 부실인 것 같아. 부실이. 돌돔 무슨 돌돔이고 씨. 망구 제 생각이지. 아, 갯지렁이 뭐였을까? 부실이었을까? <laughs> 아니, 생각 안 한다 이렇고 씨. 놓친 고기는 생각 안 해야 돼 씨. 맞지? 놓친 고기 생각하면 뭐 할게고 씨. 견제. 견제 뭐 별게 있습니까? 살 뒷줄을 끌면은 그게 견제지, 그지? 와, 근데 얘 봐봐 있어. 와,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와, 이래놓고 진짜 우지 낚시를, 아이고야, 가쁘다 이래갖고 나중에 내보고 했다 할까요 이거, 그지? 와, 엔간하면 우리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는 안 할 건데, 그지? 낚시인들이 뒷사람도 생각해가지고 정리도 좀 해주고 갯바위도 청소하고 그리 가야 됩니다. 이래갖고 낚시했다 지금. 와, 나 썩었어 지금. 와, 어제 뭐 고기 뭐 많이 잡으면 뭐합니까, 그지? 이래놓고 가피면 뭐 망구 헛사지. 안 되니까 <laughs> 한 마리 놓쳐가지고 어문 소리 한번 해봤습니다. 예. 저 한 번 더 온나 입질아. 와, 입질이 한 번 더 와야 되는데. 한 번 더 앞이라. 감당되는 걸로 한 마리 더. 밥 딱 줬다. 한번 해봐라. 하고 싶은 대로. 깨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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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깨기야. 고기가 3, 4m 꺼내서 문다 했는데 그건 또 어제고, 그지? 오늘은 또 틀리니까. 왔다. 어이, 어이. 와, 터집있다. 다 터집있어요. 와, 뭔데? 와, 찌가 저 있는데. 찌가 저, 와, 다 줄이 터집있다. 와, 에헤이. 고기가 물고 간다 저게. 와, 뭐고? 진짜 대물이 있네. 대물이 있어. 와, 말하자마자 입질 왔는데 두 번 터뜨렸습니다. 와, 젠장.
두 번 더 잡혔어. 이런 씨. 와, 동조 딱 돼갖고 잘 됐는데 그래. 이리 한 개나 낚시를 못한다 소리 듣는 거 아닙니까, 맞지? 와, 어찌 그렇노? 입질 들어오는 상황에 또 찍은 쟤들. 와, 채비는 건졌는데 그래. 와, 뭐였을까? 빅스타, 빅스타찌, 제로C. 입질은 잘 봤는데 그래. 두 번 터졌습니다. 와, 좋은 시간, 씨. 좋은 시간 다 내삐고, 씨. 밸런스가 2호 목줄에는 1.75 정도는 해야 되겠대. 예. 2호 목줄에 1.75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2호 2호 하니까는 이게 부하가 걸려가지고 터집이네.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심혈을 가다듬고 채비하는데 10분 걸렸다. 와, 안 쉽네 또. 아, 안 쉬워. 크릴에 물었나? 뭐에 물었노, 씨. 어이구야, 씨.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크릴로 해갖고 딱 이쁘게 꼽아갖고, 부시리 말고 벤치로, 부시리 말고 벤치로 주라. 아, 이라 물 딱 좋게 간다. 물이 딱 좋게 가. 이제 세지도 않고 빠르지도 않고 밥 들어간다. 자, 돌돔아, 돌돔아 한 마리 온나? 그래 그래. 부시리 말고 돌돔으로. 돌돔. 자, 도파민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아드레날린이 나온다. 많이도 안 말한다 진짜. 한 마리만. 허허, 한 마리만. 돌돔 4자 한 마리. 어이? 깔도야, 그 정도는 괜찮지? 와, 너무 거품대가 왔는데요. 긴장감이 맴도는데 그래요. 두 방 터집이니까는 의욕이 살짝 안 나는데 감당이 불가하더라고. 와, 감당되는 걸로 한 마리 주라. 아, 부실이 또 왔다. 왔어. 부실인가?
와, 이걸 왜 이리 이빨 쪼아놨노? 아, 부실인갑다. 아닌가? 옆을 째는데. 에이씨, 부실인갑다. 자, 한 마리 왔는데요. 아니다. 아, 부실이 맞네. 야, 쫓겨난 기라서 못다, 이거는. 야, 왔네, 왔어. 부실이, 부실이. 야, 아까도 이놈이었네. 이리와, 이리와. 야, 무섭습니다. 그래도 쫓겨내갖고. 이리와, 부실이 새끼. 줄 다 넣으려고. 아이고, 작은 그릇 맛있을라나? 와, 근데 니가 왜 청개찌랭이를 먹는 거야? 와, 왔다. 이봐, 이봐. 오자 될라나? 오자? 해충이 억수 많네. 보이지? 으씨. 야, 야, 이리 와, 이리 와. 아, 살려줄게, 살려줄게. 사진 한번 찍고 살려줄게. 에이, 짜식. 말 안 듣는 애, 씨. 이 살려줘봐야 또 물긴 것 같은데. 자, 여러분, 부시리, 부시리. 방어가, 부시리가. 가라, 씨. 세상 구경 잘했다니. 와, 물지 마라. <laughs> 작았어, 저거는. 뭔데 갑자기 너구리 치노? 드릴, 이거를, 와, 깍 쪼아 놔갖고, 씨. 드랙을. 봤지, 여러분? 그래도 부시리 지압하는 거. 아, 쫓겨난 기라 갖고 묻습니다. 큰 거였으면 못 묻다. 부시리 C급에서 이제 안 웃기야. 인자 고급 횟감 어종으로 큰 고기 이런 걸 많이 잡아보지를 못하니까 좀 당황을 해. 요런 부분에서 좀 낚시를 못한다, 이제 그렇게 하시더라고. <laughs> 근데 여러분들도 비슷할걸예. 저보고 뭐 낚시 못한다 뭐 그래 샀는데 같이 낚시해보면 비슷할 끼야. <laughs> 저 프로님들 빼고. 맞지? <laughs> 아이가? 저보다 뭐 좀 잘할 것 같다, 그런 분들은 댓글 한번 남겨주십시오. 만나가지고 도장 깨기 하는 걸로 하고로. <laughs> 예? <laughs> 농담입니다. 아, 7시인데 낚시한 지 얼추 거의 2시간이 흘러갑니다. 좋은 시간인데, 아 참. 자, 혼무시상으로 갯지렁이랑 혼무시랑 <laughs> 번갈아 가면서 지금 크릴로는 못하고 지금, 예. 자리돔 때문에. 자, 캐스팅. 바람 또 시원하게 불어주는데. 자, 갈도야 밥 들어간다. 아, 해라. 어이, 한 마리 줘봐라. 와, 진짜 앵간하모 힘이라도 좀 내보자. 야, 따 어렵다 어려워. 아니, 던지면 바로 물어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부실이 방어 금마들이 와가지고 보니까 해로 채피네. 해로 채피스. 오늘 두 물인데 물이 이리 빨라갖고, 와, 손끝의 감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원줄 낚시지, 원줄 낚시. 너무 많이 흘릴 필요 없던데 딱 잡고 있어야 된다는데 채비가 이거 잡고 있으면 뜯빌 거 아닙니까? 그지? 어디 구간에서 무는 것도 모르겠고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 여러분들 감안해 가지고 봐주십시오. <laughs> 아이고, 다리 힘도 없다. 일단 한 마리 잡아야 뭐 어떻게 저렇게 할긴데 못 잡으니까는 설명도 안 되고. 오늘 뭐 보니까 욕만 쎄리 묶었는데. 아이고, 뭔 소리 하고 있나. 아, 이제 시작하는데 맞지? 자, 끝이 좋으면 된다. 끝이 좋으면 돼. 그래, 왔어. 아, 갔어. 와, 와, 왔다 갔겠네. 와, 벤치까? 뭘까? 왔어, 왔어. 어떤 느낌인가 알았는데 부실인가? 아씨, 넣었다 뺐다. 와, 살짝 끝에만 물었네, 새끼. 부실인지 아닌지 방금 입질이 왔습니다. 다시 해볼게. 어떤 패턴인가 알았다. 딱 주고 밥을 전방 한 10m 정도에 주고, 아까 부실이만 아니면 되는데, 아, 저기 딱 캐스팅을 해갖고 뒷줄 쫙 풀어주고, 많이 풀을 필요 안 되고, 동조밑밥 한번 딱 더 주고, 동조밑밥 딱 주고, 예. 뒷줄이 딱 풀리 나가는 순간에 딱 입질이 왔거든. 허허. 아, 방금 놓친 거는 또 원줄 팍 가갔는데 후킹이 안 됐어. 아까랑 똑같은 패턴인데 원줄 안 가가는 왜?
아, 어설프게 하니까는 다 참 안 쉽네. 아, 여러분, 뺀지 안 쉬워. 갈도가 안 쉬운 기가, 뺀지가 안 쉬운 기가. 갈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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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라. 갈도야, 밥 들어간다. 망상어 한 마리, 방어인지 부실인지 한 마리, 그게 끝인데. 낚시를 잘 못, 낚시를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 되는 긴가. 와, 이게 고기가 없는 긴가. 고기가 없는 것 같은데. 입질 아니면은 찌가 저렇게 떠. 입질이면 찌가 딱 깔아앉아. 저 입질이래, 입질. 저게 딱 찌가 깔아앉았죠. 애신이 딱 왔거든. 저서 탁 더 갖고 가야 되는데 살 저렇게 갖고 오잖아. 그러면 아니라, 이게 잡아라. 이봐, 이봐. 와, 잡아, 잡아. 뭐고? 와, 이 쫓겨난 게 바늘을 그걸 묻단 말이가. 와, 으이, JJ인가? 아유, 가라. 살아서 가라. JJ 용치, 힘을 내라. JJ 캐스팅. 살리고 올게. 가라. 아, 살렸어. 오이씨, 오이구야. 여러분, 입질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어찌하는가. 예. 돌돔만 들어오면 된다 이제. 와, 돌돔이 있는데요, 돌돔이. 오호, 옆에 분이 잡았습니다, 돌돔을. 돌돔이 있네. <laughs> 돌돔이 있어. 좋았어, 좋았어. 됐다. 이제 해보자. 와, 있으면 잡지, 내도. 옆에 조사님 돌돔을 잡았습니다, 지금. 한 35 되겠던데. 됐다, 됐다, 됐다. 있는 거 확인했다. 파이팅 해볼게. 갑자기 아드레날린이 나오는데. 어허, 좋았어. 한 마리 잡아야 설명이 될거 아닙니까, 그지? 와, 초리대를 방금 탁 가갔거든. 아, 더 기다렸어야 되네. 옆에 조사님 잡았는 걸 확인했습니다. 일단 저도 해볼게. 같은 라인으로 해갖고.
딱 요다, 요게. 여기를 딱 걸리더라고. 기다려보이소. 큰 거 잡을기라고 8호 긴꼬리벵에돔 8호 바늘 딱 썼는데요. 과연 딴짓을 해야 돼. 아, 보니까 딴짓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와, 또 다 떨어집니다. 와, 진짜 컸는데. 와, 뭐 이게 뭔데? 와, 여러분 죄송합니다. 와, 안 되는 게 없다. 겁나 컸는갑다. 와, 바로 다 터지, 오늘 와, 다 터지비노. 와, 원줄 땡겨 가가지고 겁나 좋아했는데 살것이 쳤는데 그래 대비노. 와, 시간도 없는데 씨. 빨아 패우겠다. 앞치기로 해갖고 캐스팅 했습니다. 딱 뒷줄 잡아줘. 뒷줄 딱 잡아주고. 뭐 해답이 나왔나 이제? 좋아 좋아. 자, 9시 반. 1시간 남았습니다. 1시간 안에 하면 된다. 그래. 그거 알아. 왔다. 야, 왔다. 뭔데? 아, 이런 씨. 용치였네. <laughs> 용치였네요. 아이씨. 뭔 돌돔이라고. 근데 용치가 이게 원줄을 끊어 묶질 않았을 낀데. 용치가 가라. 아, 니가 끊어 묶질 않았을 낀데. 원줄 끊어 묶는 놈 잡아야 되는데. 씨. 버저비터 버저비터 비저버터 버터 버터 돌돔. 허허이 오끼가 안 오끼가 왔다 갔나? 어? 아프다 데스. 왔나? 왔어? 애신인가? 한번 더 가라. 쭉 가라. 2단 입질 한번 보여주자.
마지막 캐스팅. 버저비터는 과연? 버저비터는 과연? 제가 딱 동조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그래. 아, 안 쉽다. 둥둥둥둥둥둥둥둥. 괜찮아. 둥둥둥둥둥둥둥둥. 음이 맞나 이게? 괜찮아. 나는 괜찮다 갈도야. 다음에 또 오면 되지. 그래도 마지막에 한 마리 줬비뭐 진짜 고마울 것 같다. 그래, 쭉 가와라. 어허, 뭔데? 미끌림이가 대물은 발 앞에 있다 카던데 오늘은 전부 소물이네요. 발 앞에는 다 이몽치라. 자, 여러분들 끝내 한 마리 못했습니다. 예. <laughs> 죄송합니다. 뭐 오늘 뭐 고급 어종을 잡아 가지고 뭐 회를 묶는다 뭐 이랬었는데 <laughs> 갈도 쉽지 않네요. 야, 오늘은 낚시는 여기까지만 하고 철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긴 영상 봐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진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까트! 아이고, 가야겠다.